안녕하세요, 슈박사입니다. 오늘은 슈박사 뭐먹어 콘텐츠 수족관 젤리 먹방 콘텐츠를 할 건데요.
슈박사에 오늘 뭐 먹지? 수족관을 통째로 먹어볼게요.
보면 이렇게 있는데 이렇게 가져가라고 합니다. 이거 사오면서 놀랐는데 칼로리가 칠백 칼로리. 자, 까보겠습니다. 됐어. 포장된 젤리와 음료수. 예, 음료수네요. 컵에 물고기 젤리를, 물고기 냄새가 되게 좋아요, 이거. 와.
맑은 소리.
네. 어허. 이제 먹어보겠습니다. 크, 칠백 칼로리. <laughs> 자, 칠백 칼로리 섭취. 어, 포크는 나름 그럴싸한데? 자, 칠백 칼로리 섭취. 음, 음,
별로구나.
평가는 별로는 아니야. 음, 아주 생각날 때만 사 먹을 것 같고, 완전 맛있지 않아. 그냥 그래. 음, 음료수 최강. 젤리는 그냥 그렇다. 음, 이것만 해도 몇 칼로리를 섭취한 거지? 두 개 먹었으니까 이백 칼로리다. 아무튼 여기서 끝낼게요. 이거는 나중에 따로 더 먹을게요. 그러면은 구독과 수족관 꾹꾹 눌러주세요. 다음에 봐요. 안녕.